이게 무슨 뭐야?
This prattle bores me.
메가진화 뭐지? 처음 알아, 처음 봤네? 전설의 포켓몬 하라고 했으니까 하죠 뭐. 뭐야 이거.
Evil is near.
쟁이 고마돌 썬더. 어? 전설의 포켓몬? 이거 뭐야 이거? 제일 잡고 싶은 게 이거지.
I am here, mortal.
엔테인? 필요 없지.
Ah, child's play.
엔테인 한번 더 잡, 잡을 수 있을까? 안 잡혔네? 괜찮아요.
Burning to a burning to a finish.
먹으면 되지 뭐.
Now what?
어...
Is that all? You caught me.
메가진화가 뭐지 근데? 처음 들었네? 메가진화가 뭐지? 아, 좀, 좀 보고 싶다. 뭐가 바뀌었는지. 이게 아니잖아. 아, 뭐 사람들이 하는 거 보고 네, 하면 될 것 같습니다.
You again?
이건 뭐 키우지 지금? 망키를 키울, 키울 것 같은 예감이? 메두신가?
You caught me. Now what?
어, 키울 게 지금 이거하고 이거. 어, 그래 이렇게 하자. <clears throat> 이건 뭐 키웠지 근데? 오래 키웠나? 아, 저거 키웠구나 저거. 델, 델빌인가? 예, 저거 키운 것 같네요 이분은. 뭐해? 잡아, 어, 잡아야지. 뭐, 뭐 했지 방금? 음. 이분이 어, 뭐 됐고. 이분 안 키워, 안 키웠구나 아직. 알통쟁이
Isherado.
나왔고,
I am here, burning
메가폰 뭐 됐고.
I am here, mortal.
음, 잡을 수 있나? 되네. 메가폰 딱히 뭐 모르겠는데 메가진화가 좀 궁금하긴 하다. 근데 불꽃 파, 뭐, 뭐지? 파, 파이숭이? 어, 이런 것도 있고.
You again?
파이숭이쯤이야 뭐. 에브이의 이 회피 능력 앞에서는 뭐 쩔쩔매지. 오, 뭐야, 오십 퍼센트야 회피가? 이게 되게 좋네 그러면은. 어! 뭐해! 어, 다행이다. 돈 벌었네. 메타모로 살짝 변신해가지고. 아, 이거 돈 벌었네요. 다행이네요. 제가 원래 한 사 원인가 이 원짜리인데 순간 메타모로 변신해가지고 이번에 따냈습니다. 어? 잡아줘. 어. 잡을 수 있을까 설마 이거? 아! 못 잡네. 아, 아쉽네. 이분이 불꽃숭이를 계속 키우니까 이분이 하나 더 할까? 근데 상성도 안, 맞, 안 맞는데 이분하고 키워도 될 것 같은데 왠지.
그럴 것 같습니다.
Evil is near.
가디, 랄토스, 메타몽, 좋지.
I am here, mortal. Evil is near.
어, 뭐야? 나 알통 잡혔네?
Yisherado.
일단 여기서 어, 어, 플래시 마이농 그래요.
You caught me.
이거 키웁시다.
You again?
그리고 아, 자폭 가능한 게 없는데 지금 어떡하지? 일단 너는 좀 이리 가야겠다. 제 뭐냐, 쟤를 잡아야 되니까. 저, 저, 저 불꽃, 불꽃에. 됐지? 충분하지 지금. 어, 그렇네요. 충분하네요 지금. 잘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아, 때리세요, 때리세요. 어, 됐습니다. 어, 뭐야. 아, 저걸 키웠네. 저 파란색 틀을. 어, 잡을 수 있습니다. 제가, 어, 풀업을 해가지고 지금은, 네, 잡을 수 있어요. 어, 음, 그러하구만. 어, 아르코? 이걸 벌써 키웠네? 뭐, 좋긴 좋지만. 아! 아, 팬텀 싸움? 예, 좋습니다. 아쉽네요.
Evil is near.
마그마, 야돈.
Anduvala. This battle Now what?
아, 이게 아직 게임이 진행된 지 얼마 안 됐구나.
You again?
그리고 알통제, 어? 전룡 키우면 좋긴 좋은데 잡몹들 싹 다 없앨 수 있는데 전룡 키우면. 아, 근데 그래, 이브의 힘을 좀 더 증폭시켜야겠네요. 하나, 둘, 셋, 네 번. 괴력몬으로 이제 이브이, 뭐야? 아, 없구나. 패치됐구나. 아, 이제 인디돈 소라밖에 없네. 그러면은 아, 그렇네요. 인디돈 소라밖에 없네 진짜. 어, 그러면 커맨더는 나중에 안 나오나? 어? 큰일났다. 얘 그거 켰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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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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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복제 복제 복제. 아, 큰일났네. 저거 키웠네 이제. 아, 인디돈 소라밖에 안 되네 이제. 어, 커맨더로 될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안 나오나 이제? 오우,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웃겨라.
I am here, mortal.
앱솔.
You caught me.
어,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어차피 불을 켜봤자 뭐 어차피 지금 제가 잡몹 처리한 것도 없고 그냥 어, 에리프를 좀 키우겠습니다.
You again?
그나마 이게 있어야 잡몹 좀 처리하지. 물 뭐 있나? 어, 이거 있네.
More gold is required.
공속 이속인가? 어, 공속. 아, 어? 인디돈 소라 이동 속도도 올려주지 않나 원래? 아니었나? 내가 잘못 알았나? 어, 그래요. 때려봅시다 한번. 어딨어? 아! 뭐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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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계속 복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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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제. 계속 늘어나, 늘어나, 늘어나. 안 늘어나네. 아쉽네요. 괜찮아요. 어, 뭐야. 어, 됐어요? 아, 이거 포니타? 아니야. 잡몹 같은 거는 이런 거 말고 지금 그 뭐지? 얘만 다 키우면 될 것 같은데. 얘 메리프 걔만 다 키우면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분이 그렇습니다. 또 어디지? 아, 아, 팬텀, 초반 팬텀 이거, 예, 강하죠.
Evil is near.
부케인
Yisherado. For my people.
앱솔도 하나 키, 아니다, 앱솔 키우면 안 되겠다. 이건 에스퍼라서 어, 키우면 안 되지.
You caught me. Now what?
지금 할 수 있는 게 전룡하고 전룡하고, 아, 전룡 하나 키우고, 그리고 부케인 하나 키워야겠다.
My
쟤 좀 잡게. 쟤 뭐냐, 쟤 이름 뭐였지? 뿔, 뿔충인가? 딱, 아, 쟤, 아, 독침붕, 독침붕.
What you want?
여기 뒤에 두면 잘 잡습니다. 어디죠? 아, 왜 글로 가죠? 아, 근접, 아직 근접이구나, 아직은. 어, 그래, 전룡 좋지. 전룡 힘내, 전룡 힘내. 힘내세요, 전룡. 그래요. 힘내십시다, 전룡. 아, 전룡 잘했어요. 설마 이거 뚫을 수 있나요, 이거? 전룡? 아, 그래요. 힘냅시다, 한번 전룡. 때리세요. 아, 좋습니다. 전룡 좋지. 안녕하세요, 거친 녀석들님. 어디야, 근데? 어, 됐네요. 잡았네.
I am here, mortal.
어, 델빌, 가디.
Do you see something?
포니타가 안 나와서 좀 아쉽지만 괜찮아.
Evil is near.
넘어가 그냥.
Burn to the end.
거북이. 그리고 어, 맞아. 내가 독침붕 잡으려고 했었지?
Sprout born.
이거는 그냥 하나 사야겠다. 아닌가? 그냥 몬스터볼로 잡아올까?
Do you see something?
아니야, 이런 욕심 부리면 안 돼. 저번에 한번 이러다가 한번 당했습니다. 벤통. 두 번 커맨도라까지 나오고 한 번 더 할까? 아니다, 얘 한번 해야겠다. 그냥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음, 완벽해. 그랬어. 원거리야, 이제. 원거리입니다. 오? 어, 좋아요. 그래, 잡몹도 다 제거하고. 그래, 완벽하구만. 그래, 어, 그래. 딱 상성대로 딱 치네. 음, 좋아, 좋아, 좋아. 아니, 이분도, 아, 음, 이분도 죽었네요. 살짝, 살짝. 아, 여기서 포니타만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애초에 파인더를 빨리 버프나 디버프도 찾아야겠다. 파인더 괜히 막 불에 계속 놓다가 왠지 막 시간만 버릴 것 같습니다. 안 나오면 큰일 나요. 빨리 모아야 돼, 지금. 지금 시간은 뭐지? 막는 시간이 아니고 여기 추가 몹 나올 때까지 버프하고 디버프를 모으는 시간이에요. 지금 포디는 그런 것 같아요. 어, 뭐야 얜? 뭐야 얘? 아, 고스트! 메가 팬텀은 뭐야? 이런 게 있어?
메가진화 어떻게 해요? 물어봐야겠다, 이거. 메가진화.
Evil is near. Spraddle bores.
어, 메가진화를, 아니, 저런 게 있었나? 메가진화가? 나 처음 알았네? 일단 이거 하나 키워봐. 어, 뭐야, 이거. 아! 하이퍼볼로 메가진화를, 어! 아, 이런 게 있었구나. 이런 추가된 기능이. 어, 좋네, 이거. 아, 그러면 하이퍼볼 쓰면 안 되네, 그러면은. 에이, 옛날 포디네, 그러면은. 하이퍼볼 쓰면 안 되잖아, 그럼. 아, 메가진 했었으면은. 뭐 괜찮아요, 그래도. 재미있네. 아, 메가진화가 저런 거였구나. 그냥 계속 한 번 더 진화할 수 있구나. 되게 신기하네. 어, 이분이 일단은 왜 나왔네요.
Evil is near.
뚜벅초.
Isherado. Do you see something?
어? 뭐야 이것도. 아니, 이럴 때 또 레지기가스가
Isherado. Anduvala.
저 뭐 안 잡히지?
Spraddle bores me.
일단은 저 물을 잡기 위해서, 아니다, 그냥 전설 키워봐. 키워주자 그냥. 어, 확실해. 됐어. 그 다음에 얘 스턴, 스턴만, 어, 스턴만 있게 만들고. 안 키워, 안 키워주지? 어, 좋아, 좋아. 오우, 커졌다. 그래. 아, 뭐야 이거. 이거 레지락. 아, 레지락이 아니었구나 이거. 다른 거였네. 레지락 말고. 그 뭐죠? 레지기가스? 어, 뭐야? 어우, 야야야. 아니, 전설이 저런 강함을 쓰시다니. 이거 상성까지 너무 그냥 무시하는데? 하나 더 키우면 좋을라나?
Evil is near.
어, 일단 해주고.
Isherado.
오, 나도 불꽃송이 나왔다. 근데 왠지 지금 키우면은 밀릴 것 같고, 얘를 하나 더 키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 레지기가스. 데미지 이천. 오, 그래요. 오, 사거리 좋고. 십만이고. 여기서 얘를 좀 강화시켜야겠다. 그러면은 알통문을 키우자. 그러면 공속 오 퍼센트. 음. 변신, 변신, 커져, 빨리 커져. 어, 뭐야, 이거 왜, 이거 지면 안 되지? 아, 이 정도에 왜 지면 안 되지? 아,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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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박수. 아! 어, 그래. 어우. 야야야야야. 어, 근데 이거 너무 근데 사, 세다, 저거. 어, 이분 밀었네, 근데.
Evil is I am here.
난, 전 방장이 아닙니다. 아, 아쉽네요.
Isherado.
일단은 메가진화를 한번 해볼까? 벨빌로? 메가진화를 한번. 셀려나, 근데? 얘는 버프라서 뭐 그렇게 딱히 뭐 없을 것 같은데? 꼬부기를 키워가지고 좀 버틸까? 라프라스 나왔네. 이거 그냥, 아우, 좀 버텨보자. 어, 됐어. 이렇게만 만들고. 오, 뭐야.
얘 이거 되게 세다 근데. 어우, 뭐야 이거. 뭘 다 잡았어 이걸 또? 야, 근데 얘가 처음에 죽지만 않으면 세네. 레지기가스가 죽지만 않으면은. 공속을 무조건 붙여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얘한테 어떻게든 빨리 커지게.
You shall go.
어, 그래야 되네요.
Do you see something?
그리고 랩솔도 키워줘야지.
Now what? You again? Is that all? Now what?
랩솔하고 요거 키울까? 어, 여기 있네. 안 나왔다 이건. 가디는. 음, 수육챙이, 아, 나도 키워야겠다. 초연몽 이거 키워주고 한번 키워봐야겠다. 헬가. 메가진화. 메가 헬가? 똑같네. 아, 체력하고 그냥 그거만 좀 높아지는 거네. 이게 스킬은 상향이 안 되고 그냥 어 스킬은 전혀 상향이 안 되고 체력하고 데미지만 조금 그냥 높아지는 그냥 그런 거예요. 예. 나 왜 이거 있지? 아, 내가 아까 키웠구나. 아, 좋다. 강하다. 힘내. 오, 이거 쎄. 착착착착 하면서. 어?
I am here, mortal.
뻑초.
For now.
아, 그러면은 이거 할 필요가 없었네. 그럼 하이퍼볼 그러면 괜찮겠다. 그러면 계속 있어도. 어, 내가 잘못 알았네.
I wish only to serve.
난 또, 또 하이퍼볼, 하이퍼볼로 메가진을 하면은 이거 나 데, 이거 스킬 데미지까지 향상될 줄 알고 했는데 그게 아니면 뭐 필요가 없는 것까지 아닌데 뭐 그렇지 좀.
My life for Ner'zhul.
하나 키워주고 좀 키워주자.
More gold is required.
오, 개구리 어딨어? 나 뭐하지 지금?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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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야, 초연몽 뭐해? 힘내 빨리 빨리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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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해. 한번 변신. 아쉽네요.
This prattle bores me.
쉐이미, 방페토스, 에이브, 에레브.
Ah, child's play.
이게 이건 메가진 없고 팬텀도 메가진 하겠구나. 왕구리, 어, 오케이. 됐다. 왕구리, 어! 어, 됐다. 왕구리하고 얘 냅두고 좀, 어, 네 번 한번 해주고. 누굴 키우지? 왕구리 키우자. 체력적으로는 얘가 좀 더 이득이니까. 어, 그래. 때려, 때려. 그래, 때려, 때려, 때려. 잘한다. 어우, 레지기가 좋네. 역시. 어, 그래요. 그렇게 때리는 거예요. 야, 좋다. 조금 때려야 좋지, 얘가. 오, 메가, 메가 이거. 오, 좋아.
See something. I am here, mortal.
케이씨? 이건 써야겠다, 하이퍼볼을.
Do you see something?
어쩔 수가 없어.
I wish only I
무조건 얻어야 되는 거였어, 이건. 칠색조? 근접한, 어, 뭐야 이거? 사용 금액에? 아, 그래. 그리고 debuff 하나 또 없나? 아까 봤는데 debuff를 앱솔 키워야겠다.
You again? Now what?
됐어. 그리고 데이터 하나 더 켜주면 되겠다.
Where shall my blood be spilled?
깔끔하지 그러면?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레지기가스. 아, 좋네. 강하다. 세다. 어? 뚫 수 있나 이거? 아, 못 뚫네. 너무 아쉽네 이거. 어? 아쉽지가 않아. 할 수 있... 뭐야 이거 칠색조 왜 이렇게 많지? 어, 어우, 이건 죽었네. 야, 근데 이번 전 되게 좋다.
Evil is near.
재밌다. 그리고 어, 두 개 있네. 키울게. 이거 하고. 나 왜 이거 또 켰지? 아, 잘못 켰나? 잘못 켰구나. 그리고 아보크 얘 키워주고, 그 다음 아보크 키울 돈 되면은 키워야지.
I wish I
어, 뭐다. 키울 돈이. 그리고 이거 한번 키워주고.
More gold is required.
금방에 됐다. 잠깐만, 너 돌리고 가자 좀. 얘 너무 앞에 있는 것 같아. 얘가 근접인 줄 알았는데 원거리였어요. 어? 뭐해? 아! 너가 걔를 공격하면 안 되지. 빨리 커지세요. 어, 좋다. 커졌다. 음, 아름답구만. 그래, 계속 커져. 데미지가 계속 그거 되는구만. 좋아, 좋아, 좋아. 때려줘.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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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좋아, 좋아, 좋아. 뮤츠 왜?
I am here, mortal.
<laughs> 뮤츠? 뮤츠 어딨지? 어, 뮤츠 저기 있고.
Evil is near. I am here, mortal.
어, 안 나왔고.
This battle bores me.
나왔고.
To a very evil to a vest near.
리피아 켜볼까? 리피아 좋지. 뮤츠는 뭐, 뮤츠도 설마 메가제나 있나? 키워봐야겠다. 없었구만. 역시 그냥 뮤츠는, 뮤츠는 뮤츠였어. 음, 키워주고, 찌리리볼 키워주자. 뭐해? 어, 그래, 좋아. 잡몹 다 없앴고, 좋고. 아주 마음에 드는구만. 그래, 이거거든. 오우, 커, 름땡이가. 뭐가 방금 데미지 확 줬는데, 방금. 아, 나도 빨리, 어? 그래, 프리즈 한번 더 키워야겠다. 오, 뮤츠 좋아. 데미지 봐.
Isherado, do you see something?
발쟁이 한번 더 키워주자. 그리고 안되네. 주피썬더가 안 나오고. 토게피로 원딜 좀 줄까?
How may I aid you?
파란색 키워야겠다. 올라가세요. 그리고 프리저 좀 앞에 있고, 어, 토게피 키워주고, 멀티샷 좀 되고, 됐어. 음, 원딜이 좀 있어야 되긴 했는데, 어, 됐네, 이제. 완벽하구만. 뮤츠! 힘내, 뮤츠! 포커스 이렇게 많어! 아! 음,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다. 어, 이렇게 뚫어줘야지.
I am here, mortal.
그리고, 캐터피 나왔네?
Andufala. A Sethabalana.
너는, 어떻게 해야겠다.
You seek some revenge.
아, 그래도 다행히 좀 운이 좋았네. 아니야, 안 나왔구나. 야도란. 야도란 여기 있고, 어, 메타몽 일로 가고. 그리고 얘 좀 키워주고, 어, 얘 좀 키워주고, 얘 좀 키워주고. 어, 됐어.
More gold is required.
이렇게 하자. 오, 그래요? 힘냅니다. 어, 그래. 잘하고 있어. 얜, 근데 딜러로서는 좀, 어, 훌륭하진 않네. 어, 다행입니다. 아, 거북왕도 키워줘야 되는데, 저거 잡으려면. 어, 그래요.
Evil is near.
스이쿤. 레지 기가스를 팔고 스이쿤을 얻어볼까? 아, 이거 도박인가? 그거 좋긴 좋은데.
Isherago. Evil is bad child's play.
해보자, 한번. 아! 오! 아니! 이런 확률이. 이런 좀 대단한 확률. 누가 보면은 전설 트레이드, 트레이드한 줄 알겠네, 이거. 아, 참, 정말. 이렇게 운이 또. 어, 라프라스 잡아주고. 어, 상처 좀 주고. 키워주자. 음. 방어력 봐라, 방어력 봐라. 아우, 정말 세다, 정말 세. 이거는 거의 뭐, 끝났지, 뭐. 어우, 세, 강해. 음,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구만. 그래. 충분해. 어? 아, 끝났네. 아, 끝나됐었는데, 이거.
You see something? A Sethabalana.
이거. 토게피,
You again?
폭치, 또, 에버라스, 어, 주고, 방패 떴으면, 어, 이 정도만, 어, 될까. 고라파덕 말고. 근데 이거 스이쿤 있으면은 왠지 좀, 그 뭐지? 어, 스이쿤 있으면은 왠지 좀 지는 그 몹이 잘 안 보여요, 여기서.
어, 좋다. 네. 폭도 포켓도 있고. 아주 마음에 드는군요. 오. 오, 이분도 뚫리고. 이거는 어떻게 전설, 전설의 포켓몬 힘 때문에, 어, 그래요. 뭐, 좀, 될 것 같네요.
Evil is near.
안 돼. 두 번은 안 돼. 두 번은 안 됩니다. 한 번은 되겠는데, 두 번은 안 돼요. 뭐, 쿠크린도 두 개 있으니까, 바로 켜주고. 그리고, 있어. 그리고, 피카츄도 키워줘야지. 자, 이거, 메가진화가 또 뭐가 있을까? 사천? 똑같네. 어, 팬텀 키워봐야지, 메가진화. 어, 잠깐만. 조심, 조심히 키워야 돼, 이거. 어, 맞아. 이거 잘못 키우다가 또 하이퍼볼 쓸 수가 있어. 아, 좋다, 역시. 강하다, 스이쿤. 아, 좋네요. 아, 이게 스이쿤이 이렇게, 예, 여기서 딱 나와줘가지고, 아, 그래, 전설의 힘으로 한번 이기는 것도 좋지.
Isherado, I am here, mortal.
재밌지. 이거 키워주고, 어? 먹고자. 오, 민용! 이거 끝났다, 이거는. 이건, 이거 질 수가 없다. 여기 다음에는, 아! 메타그로스까지. 그리고, 뭐, 메타몽 같은, 어? 블레이범? 음, 키워줘. 메타몽도 키워주고. 그럼 뭐, 도망가.
Evil is near. Do you see something?
됐어. 됐다. 힘내자, 이제. 어디다 더 봐. 어. 됐지? 그래, 한번 모여야. 한번 모여야. 오, 이게 되게 무섭겠다, 진짜, 이거는. 이게 제일 무서운 거거든요. 이게 갑자기 훅 들어와가지고 딜라인 다 붕괴시키는 게, 어, 이게 되게 좀 무서운 거거든요. 어, 이거 직접 이걸, 아, 당해보면은 좀 마음이 아파, 좀 아파요, 좀. 안 됩니다. 팔아주면 안 됩니다. 이거 괜히 막 팔다가 또 욕먹을 수가 있어요. 왜 이길 걸 뭐 못 이기냐고. 예. 그래가지고 팔면 안 됩니다, 이거.
Isherado, do you see something?
그때 한번 잘못 팔았다가, 예, 욕을 엄청 많이 먹었어요.
가디안. 가디안. 어, 고라파덕 또 좋지. 사실 뭐 이거는 이기는 게 전설의 포켓몬 때문이에요. 이거는 뭐 다른 것도 아니고 이게 있으니까 뭐 가능하지 뭐. 어? 이거는? 마돌? 어? 안녕하세요 우리 땅님. 아, 반갑습니다. 아, 저분 진짜 오랜만에 보시네. 어, 저분 닉네임도 안 바꾸셨네. 어, 되게, 어, 되게 있네요. 저분. 아, 어, 뭐야. 이거 나왔어? 맞아. 아, 감사합니다 우리 땅님. 저분 독도지키기 하실 때마다 계속, 할 때마다 계속 오셨는데 추천해주시고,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은빛상, <laughs> 은빛상에서 기다려 말해. 아, 너무 웃기다. 은빛상. 아우, 좋네요. 쉐이미도 나오고. 어? 뭐야. 왜 그래? 그래. 난 호스트 되니까 괜찮아. 어. 호스트가 저는 돼가지고 괜찮아요. 어? 요거. 그리고 투구푸스 플라이곤도 나왔는데 플라이곤은 어딨지? 여기 있구나. 크리세리아. 봐봐, 이렇게 했어. 아주 완벽하죠? 됐다. 오우. 절대적으로 강한, 예, 그거였네요.